이 새끼 이거 정신 못 차렸네. 죽지마 마라. 제발, 제발, 방어, 제발. 아, 씨발, 방어 존나 아깝네. 와, 그 이득은 이득이잖아. 쿨. 방어 2. 아, 방어 2, 방어 2. 미니언 존나 셌어. 보내줘야 해. 넌 되졌다, 씨발아마. 아, 6렙을 어이구, 빠직. 아, 까비. 존나 까비. 안 건들게, 안 건들게. 막타만 칠게, 이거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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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들어가, 좀 들어가, 개새끼야! Q 뺐다, 빠졌다, 빠졌다, 빠졌다. 아, 씨발, 새끼, 족같네. 아, 족같네. 아, 입구 그지 같았네. 미안, 미안, 미안. 존나 미안하다. 존나 미안하다. 슬 빠짐, Q 빠짐 들어간다. 또 썼어, 슬로, 알랄랄랄라. 아! 씨발! 아! 아, 네! 씨발! 아니, 뭐야! 다이브 될 것 같은데? Q 빠지면은? 포식자 간다, 이 새끼야. 너 던지는데? 야, 빼라, 빼라. 존나 많다, 애들. 야, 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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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라. 야, 왜 이렇게 세냐? 또 왜 이렇게 세냐? 아, 포탑에어가 애매해. 아, 다 왔다. 똥 내려온다, 애들. 아, 씨발, 좆됐다, 이거. 아. 나이스, 잡았어. 저건 잡았다. 아. 쉔만 잡으면 되겠다, 이거. 오오오오!
중입니다.
입구 좀 맞아라, 개새끼. 아, 씨발, 맞았다. 이건 잡겠다. 아, 씨발, 물몸이야, 씨발. 아, 왜 이렇게 물몸이야. 존나 잘 도망가네, 씨발. 아, 왜 이렇게 잘 도망, 야!
밀 것 같은데? 이 새끼라도 잡, 이 씨발 새끼가. 나서스가 이걸? 나서스가? 나서스가? 지랄, 좆됐네, 이건 진짜. 아니, 이 새끼들은 왜 이렇게 많이 따라와. 이런 거는 그냥 무빙으로 무빙을 피할라 했는데, 하, 야스오랑, 하, bottom 좀만 잘해주지, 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이언스가 똥 싸는, 야, 말도 안 되지 않냐, 이거? 뭐냐, 이거? 뭐지? 씨발. 이것도 진다. 이거 스턴 맞고. 와, 씨발, 이것도 좆된 것 같다. 와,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. 일단 린탑 좀 신고. 아, 야, 필페 개새야, 빨리! 여기서 많이 따겠는데? 오, 피투 사람 아니고. 자, 저걸, 이발 핑아 존나 때리고 있고요. 아이, 뭐야, 이거 게임. 아, 일로 와라, 제발 일로 와라. 아! 정신, 저 씨발 나간 새끼 저거 또 던지네. 아, 씨발, 그렇게만 어떡해. 아, 씨발. 아, 족같이 찼네. 아! 살아봐, 살아봐, 살아봐. 야, 나 poking밖에 지금 할 수 없다. 미안하다. poking밖에. 아, 입구 족같이 찼어. 샷! 어, 까비! 야, 아니야! 나이스 샷! 체력 찾고요. 좋은데? 어디, 야. 에이, 씨발. 야, 야수! 뭐, 한 입. 속, 나이스! 얘 뭐야, 야, 레이드 나오는데? 제발 살아라. 잡았다. 이건 따겠다. 잡어, 이 새끼야. 왜 안 잡아, 아무도. 죽어, 좀, 새끼야. 죽어, 씨발. 존나 안 죽네.
야야야야야야야야! 본인 시각이다, 이거. 퀴즈 궁 족같이 쌌고. 좋았어. 란두인 박아주면서 들어와. 뭐야, 어디 갔어, 쟤들. 씨발 새끼야. 포식자 존나 세죠? 포식자, 씨발! 끝났어. 이 새끼들 뒤질라고 포식자 좆빠져. 야, 씨발, 평타 존나 빨라. 와. 그렇지. 사고 한번 쳐야지. 피즈가, 그렇지. 피즈가 깔끔하게 한번 던져줘야지. 아, 씨발! 아우, 씨발! 저거 안 맞네. 씨발, 진짜 저, 씨발, 아우. 아, 씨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.
나 객기 부리다 어떡해. 나. 아, 씨발, 이건 맞아.
포탑이
아, 씨발.
제압.
아, 등 씨발, 각 못 잡았어. 아.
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나 솔직히 나도 잘 못 맞췄어. 아, 근데 이렇게 될 게 아니지. 그걸 왜 들어가냐. 근데 나서스 하는 새끼들이 마지막에 이게 들어갈 게 아니었단 말이야. 바로 빠지기 일보 직전이었는데. 아니, 그거, 아니, 나서스 하는 애들이 이게 있어. 아, 나서스 하는 애들이 그게 있어요, 여러분들. 어? 그게 있어, 진짜로. 그 뭐냐, 자기가 1대5 게임 지더라도 자기가 좀 그게 있어. 막 1대5로 싸워가지고 막 그 맞는 거에 희열 느끼는 새끼들이 있어요.
일사후퇴 때 비난 내려와.